오늘은 지난 시간 선생님이 숙제로 내준 나의 꿈에 대해 이야기해보아요. 자, 그럼 친구들 한 명씩 나의 꿈에 대해 발표해봅시다.
저는 아나운서가 되어서 사람들에게 많은 정보와 이야기를 전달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비행기를 조종할 수 있는 파일럿이 되고 싶습니다. 파일럿이 되어 세계의 많은 나라를 가보고 싶습니다. 저는 우리나라를 지키는 멋진 군인이 되고 싶습니다. 멋진 군인이 되어 우리 가족과 나의 친구들을 지켜줄 것입니다. 저는 아픈 사람을 치료해주고 돌보아주는 착한 간호사가 되고 싶습니다. 간호사가 되어서 아픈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맛있는 빵을 만드는 제빵사가 되고 싶습니다. 제빵사가 되어 맛있는 케이크와 빵을 만들어 친구들에게 주고 싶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멋진 나의 꿈을 상상하며 그림을 그려왔네요. 조금 더 다양한 직업에 대해 알아보는 건 어떨까요? 우주선을 타고 신비한 우주를 탐험하는 우주 비행사도 있고, 친구들을 사랑으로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도 있지요. 그리고 우리가 사는 집과 멋진 건물을 설계하는 건축 디자이너도 있어요. 우리는 정말 많은 꿈을 꿀 수 있어요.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 많은 정보를 알려주는 아나운서가 될 테야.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 비행기를 조종하는 파일럿이 될 테야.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 우리나라 지키는 군인이 될 테야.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 아픈 사람 돌봐주는 간호사가 될 테야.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 맛있는 빵 만드는 제빵사가 될 테야.
친구들의 꿈은 무엇인가요? 나의 꿈을 그림으로 그려보세요. 꿈을 꾸는 사람은 꼭 그 꿈을 이룰 거예요. 꿈을 향해 오늘도 화이팅! 자, 시작해볼까요?